비동사 am, are, is와 조동사 will, can 등을 제외한 모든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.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ed를 붙이는 경우 invent를 invented. 두 번째, e로 끝나면 d만 붙임. Like를 liked. 세 번째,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ed를 붙임. Study를 studied. 네 번째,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면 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를 붙임. Stop을 stopped. 다섯 번째, 동사원형과 과거형이 같은 경우 read를 read. 여섯 번째, 동사원형과 다른 경우 do를 did, draw를 draw.